네, 안녕하세요. 진향입니다. 오랜만이죠? 일월 십삼일 방송을 시작해 볼까요? 어, 어제 진눈깨비가 내려가지고 그 비 눈은 많이 안 왔는데 이상하게 그 얇게 눈이 내려가지고 그 바닥이 굉장히 미끄러워가지고 길을 걷는데 아주 오늘 여간 힘든 일이 많았죠. 어떻게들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두두군도 안녕. 우리 킹도 잘 자.
킹이, 아, 킹이, 아, 잘 거야, 킹이, 아, 건들지 마, 아, 잘래, 잘래.
<laughs> 귀여워. 잘 거야? 이뻐갖고.
킹이 잘 거야? 콩콩, 콩콩. 킹이 잔다.
어, 킹이 잔다. 음. 어우, 도너츠 사랑해 바보. 고개 돌리니까 엄마가 있어, 킹아.
엄마가 있어?
엄마가 있어. 네, 누룽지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어, 거기도 눈이 왔나요? 어, 그러게. 걔 하는 일 없이 바쁜 것 같아. 병원 다니고, 강아지 돌보고, 어쩌고, 집안일하고. 어제 눈 왔죠? 어제 또 이제 진 과장님 또 저 눈주사 맞아야 돼가지고 또 수원에 왔었지? 오늘 또 내려갔는데, 아휴, 그 무릎도 안 좋아가지고 무릎이 계속 요새 아프다 그러더라고, 진 과장이. 내가 그래서 큰 병원은 병원비가 좀 많이 들어요. 검사 비용이. 그래서 내가 우리 동네 정형외과 좀 가봐라. 물리치료라도 받으면 되지 않냐. 엑스레이라도 찍어봐라. 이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무릎이 계속 아프다 그래가지고 내려갔어, 오늘. 오늘 눈주사 맞고 내려갔는데 무릎 찍어보니까는 무릎에 보면 우리가 연결해주는 그 연골이 있잖아요. 연골. 그 연골이 뭐라 그래야 돼? 이걸 뭐라 그래야 돼? 어, 물리치료는 받았고요. 으스러, 이렇게 으스러져 있다 그래. 으스러진 건 아니고 아무튼 비틀려져 있다? 비틀어져 있다? 왜 강아지들 얘기, 강아지들을 예를, 예를 들자면 왜 우리 강아지들 쓸개골 탈구가 자주 오잖아요. 쓸개골 탈구처럼 그 무릎이 그렇게 됐대요. 맞아요. 그게 아마, 응, 아마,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약, 진통제랑 그, 그 바르는 연고랑 이렇게 주시긴 했는데 통증이 계속되면은 큰 병원 가라 이거지. 큰 병원 가서 엠알아이 찍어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뭐 또 이제 무릎도 수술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휴. 그건 또 이제 지금 당뇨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있을까봐 그거는 함부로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 관절이지. 우리 누룽지님은 어떻게, 어떻게 지내셨어? 뚱순이하고 잘 지냈어요? 누룽지하고? 두두 때문에 미쳐요. <laughs> 두두 때문에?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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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인사 좀 해. 나도 항상 바쁘죠. 그치. 우리 주부들은 항상 바빠. 두둥 두둥 두둥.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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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터지게 만들어. 드디어 너 영상 때문에 빵 터졌다? <laughs> 제 영상 때문에 빵 터지셨어요? 음, 방울님 어서와요. 저도 오늘은 졸려워. 아까까지 놀았는데. 네, 어서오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반가워요. 날씨가 많이 추워요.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노롱주님하고 방울님이 또 인사해 주셨네요. 두두 곰돌이 같죠? 엄청 춥죠? 음, 맞아. 엄청 추워. 아, 오늘 진가장하고 나하고 엉금엉금 기어댕겼다니까. 아유. 애들이 방학해서 바쁘죠? 맞아요. 방학하니까 계속 밥 줘야 되잖아. 곰돌이 같아. <laughs> 그치? 곰돌이 같았죠? 내가 이제 방에 이제 두두를 데리고 와서 데리고 자는데 두두가 나를 그렇게 빤히 쳐다보더라고. 저 오늘 당뇨 결과를 보고 왔어요. 당화 혈색소는 육 점 영이고요. 간 수치가 높대요. 곰돌이를 닮았어. 그쵸? 곰돌이 닮았죠? 얘가 등치가 크니까 진짜 곰돌이라니까. 곰상이야, 곰상. 뚱뚱한 곰. <laughs> 간 수치가 많이 높아요? 간 수치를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간이 모든 걸 관장하는 거기 때문에 간이 제일 중요해. 어, 간 수치를 조심해야 돼. 높다 그랬어요. 어우, 수치 낮춰야겠다. 헛개 같은 거 많이 먹어야겠다. 간에 헛개가 좋아. 헛개 다리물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많이 먹어줘요. 간에 헛개가 좋아. 간이 다 해독을 해주는 거라서.
그래서 약 수치를 낮춰서 오늘 약 타왔어요. 음, 당뇨라 식단이 중요한데, 그죠? 근데 방울님은 식단 한다 그랬잖아. 어, 음식 조절한다며. 얘 당뇨가 또 지랄 같은 게 식단 잘하고 있어. 근데 당 떨어지면 또 단 걸 먹어야 돼. 단 거 줄이고 있다가도 당이 떨어지면 또 단 걸 먹어야 돼. 그러니까 단 음식을 집에 떨어뜨리면 또 안 돼. 먼저 현미에 야채를 좀 많이 드셔요. 방울님, 식단은 안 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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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안, 그냥 먹어요. 그래도 엄마가 좀 신경 쓰지 않을까요? 정병수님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지? 당연 과일도 많이 먹으면 안 돼. 맞아요. 그러니까 그 엄마가 그래도 어릴 때부터 이제 소아당뇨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아마 식단을 챙겨주셨을 거야. 밥, 밥 잔체를 저기 나물 위주로 많이 해줬을 거야. 당화혈색소는 정상인데 간만 우씨. 어. 근데 그럴수록 잘해야 돼. 응, 그거 믿고 있으면 안 돼. 내가 내 몸을 챙겨야 된단 말이야. 너무 어릴 때부터 당뇨가 있어가지고 방울님은 많이 관리해야 돼. 계속해야 돼. 관리를 해서도 또 저기가 뭐야, 응? 나 몸이 또 나, 더 나빠지는 사람들도 있는데. 응? 당뇨, 시금치, 딸기, 블루베리, 구운 캐슈넛 등이 좋아요. 음, 맞아요. 그 야채를 좀 많이 먹어야 돼. 현미, 특히 현미 있잖아. 현미밥. 현미밥 먹으면 뭐 진짜 바, 밥만 바꿔도 당뇨는 진짜 많이 좋아져.
나는 신장이 안 좋아가지고 먹을 수가 없지만 현미 밥 먹어, 먹고 싶어도 못 먹어요. 어, 걸를 수가, 걸러낼 수가 없어가지고 시금치도 못 먹잖아. 칼륨 수치 때문에 먹고 싶어도 못 먹어요. 와, 야채 싫어하는구나. 야채 맛있는데. 야채 싫어해요. 현미밥이 강해요. 현미밥도 너무 강하면은 현미를 조금 조금 덜 넣고라, 덜 넣고라도, 어? 그래도 자꾸 먹어버릇 해야 돼. 음, 밥, 밥을 할 때 현미를 무조건 넣는 버릇을 넣는 거야. 근데 대신에 이제 현미 양을 조절하는 거지. 조금 내가 그래도 현미 맛만 좀 느껴보자 싶게 넣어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차츰차츰 늘려가야지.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안 돼. 요즘에는 밥에 뭐 해서 드셨었어요? 아, 현미밥 해주긴 해요. 엄마가? 저요? 반찬 뭐 했냐고? 뭐 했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쿠팡에서 그 목을, 목살, 목살 있잖아. 닭 목살. 닭 목살을 껍데기를 벗긴 상태에서 그 뼈도 바르고 그 살코기만 있는 상태인, 상태에서 이렇게 양념한 게 있었어. 양념한 거를 팔더라고, 쿠팡에서. 그래서 그거를 한번 사봤어. 그냥 볶, 그래서 그걸 그 자체를 그냥 볶아 먹으면 된다고 해서 그거를, 어, 그게 한 팩에 오백 그램이었는데 칠천 원짜리를 네 팩을 산 거야. 근데 처음에는 그냥 볶아 먹었는데, 어, 기름기도 없고 맛있는 거야. 볶아 먹었는데, 어, 괜찮네. 담백하네. 근데 이제 두 번째 볶아 먹었을 때는 그게 느끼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감자 넣고 닭볶음탕식으로 바꿔가지고 만들었더니 훨씬 맛있더라고요. 어, 괜찮더라고. 닭 목살. 닭 목살인데 껍데기를 다 벗겨가지고 기름기가 없어요. 아주 괜찮았어요. 닭 목살 무침을 팔더라고. 아주 괜찮은 그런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쿠팡을 요즘 자주 이용하는데요. <laughs> 어, 괜찮은 상품들이 많아요. 어. 그죠? 그거 목살 그거 그것도 냉동도 아니야. 냉장으로 왔거든. 어, 아주 괜찮았어요.
냉장이었어, 냉장. 냉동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 닭도리탕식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먹었더니 괜찮더라고. 어, 맛이 괜찮았어요. 미역국이랑 봄동하고 밥 넣고 쌈장에 싸서 먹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물미역 있잖아, 물미역. 물미역 이제 살짝 묻혀가지고 물미역이랑 요즘에 또 냉이도 나오더라고요. 냉이도 살짝 그냥 살랑살랑 묻혀가지고 냉이도 좀 먹고. 어. 요즘에는 계절을 잃었나봐. 겨울인데도. 우리는 봄동은 또 잘 안 먹더라. 나는 봄동 좋아하긴 하는데 또 나는 또 몸이 야채를 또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그런 몸, 난 야채를 많이 먹고 싶은데 많이 먹으면 안 되는 더러운 몸뚱이를 가져가지고 그냥 우리는 김장김치 꺼내 먹어요. 아, 그리고 오이소박이, 오이소박이 먹고 물미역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 그러니까 요즘에 또 물미역 잘 나오잖아. 봄동 맛있어요. 그치, 봄동 맛있지. 여자들은 좋아하는데 희한하게 남자들은 잘 안 먹더라, 야채를. 희한해. 고기 종류만 좋아해. 고기 종류 아니면 햄 뭐 그런 거야. 그래도 미역 무침은 좋아하더라. 삼겹살에 봄동 싸 먹으면 우와. 오이소박이는 맛있죠. 맞아요. 오이소박이 끝내줘. 또 이제 저 오이소박이 또 맛있으니까는 금방 동나더라니까. 제 아빠도 고기를 좋아해요. 위, 고기 위주로. 그치. 남자들은 고기 위주라니까. 그래서 남자들은 검사하면 있잖아. 무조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 근데 웃긴 거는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단백질이 부족한 그거는 없을 거야. 근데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지. 왜냐면 고기류를 많이 먹으니까. 단백질 수치는 아마 좋을 거야. 단백질을 많이 먹으니까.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많이들 놀러오세요. 검다리 대대 오늘도 엄청 놀았구나. 아유, 말도 못해요. 뚱뚱한 것이 얼마나 잘 노는지. 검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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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우두.
아, 내가 실물로 보여주고 싶은데 이것들이, 아, 이것들이 달려들어가지고 또, 어, 인형 물어 뜯을까봐 내가 못 보여주는데 사진으로 보여줄게요. 우리 언니가 요번에, 요번에 우리 언니가 그 요번에가 말해잖아, 말해. 그래서 토끼털로 된 말 인형을 선물해 줬거든요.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이것들이 막 물어 뜯을까봐 지금 못 보여주고 사진으로 보여줄게요. 엄청 귀엽다. 네, 말해라고 말 인형을 선물해줬어요. 이 가방, 어, 가방에 달고 다니라고. 내 가방에 메고 다니는 내 가방에 달았거든요. 엄청 귀엽죠? 이게 되게 귀여워. 털이 엄청 부드러워. 이거 우리 언니가 요번에 선물해줬어요. 엄청 부드러워. 이거 토끼털이 토끼털. 뭐 귀엽죠? 다른 애들? 다 내 주변에 있지. 다 내 주변에 누워있어. 귀여워. 엄청 귀여워. 말도 못해요. 부드럽고. 여기 여기 우리 애들 다 여기 있지. 은별이도 여기 있고 내 주변에 다 있어요. 이쁘죠? 내가 실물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것들이 인형 보면 환장을 해가지고. 어, 찐빵이 여기 있고 그다음에 딱콩 여기 있고 우리 킹이 여기 있고 <laughs> 응, 다 주변에 있어요. 다 흩어져 있어요. 내 옆에 붙어 있지 뭐. 그쵸? 이쁘죠? 언니가 또 선물해줬어요. 토끼털 인형. 확실히 토끼털이라 부드러워요. 킹이, 킹이. 맞아. 킹이, 킹이. 킹이 자고 있는 거. 우리 킹 귀엽죠? 귀 좀 봐. 얼마나 귀여워. 색깔 봐. <laughs> 귀가, 우리 킹이는 귀가 엄청 부드러워. 찐빵이가 움직이네? 음, 찐빵이 깼죠? 네 아들 만지니까 일어났어? 엄마한테 올 거야? 또 파고들 거면서. 키링이 일어나 수제비. <laughs> 아까 신나게 놀더니 잠들어가지고 초저녁에 엄청 놀더라고. 알잖아요. 우리 킹이 다크한테 뜯기는 거. 다크한테 또 엄청 뜯겼지 또. 에휴, 등치만 크지 맨날 다크한테 당하고 이 바보. 다크가 누난 걸 알고 당해주는 걸까? 다크는, 다크는 맨날 볼때기 막 이러고 막 물어뜯잖아. 이러고 잉 이러고 막. 다크야 왜 괴롭히니? 그러니까 우리 킹이, 킹이한 맨날 괴롭힌다니까. 막 심심하면 얘는 이러고 누워있고 다크는 올라타서 그냥 볼때기를 막 이러고 막 인정사정 없이 막 흔들고 막 귀때기 잡아다니고 막. 아이고 우리 다크는, 네, 다크 <laughs> 음, 별나라에 가 있네요. 꿈나라에 가 있어. 그게 얼마나 이쁜데 그래. 이렇게 누나가 돼가지고 그래 못된 짓을 하는지. 응? 그러면은 반항도 안 하잖아 우리 킹이는. 응. 동생을 예뻐해줘야지 따꾸야. 응? 오늘 티비 리모, 내가 티비를 잘 안 보거든 원래가. 그냥 유튜브 핸드폰 맨날 유튜브만 보고 막 이러고 근데 그제 한, 한 몇 달 만에, 한 두 달 만에 티비를 보려고 이제 켰나봐. 핸, 아니 근데 안 되는 거야 작동이. 아니 어떻게 그냥 작동이 안 돼. 그래서 어 배터리가 잘못됐나 보지 뭐. 배터리를 갈았어. 그래도 안 돼. 뭐 리, 리모컨 리셋하는 법이 있어가지고 리셋하는 방법을 다 동원해도 안 돼. 그래서 결국 내가 너무 귀찮은데 에이에스를 불렀잖아. 어, 핸드폰, 아니, 했네. 리모컨 에이에스 부르는 것도 짜증난다고. 왜냐면 우리 강아지들을 또 다 또 이제 방에 가둬놔야 된다고요. 막 짖으니까. 이게 일이야. 에이에스 또 부르는 것도. 아, 에이에스 불렀더니 허무하게도 뭐 고쳐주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새 리모컨 주고 그 옛날 리모컨은 가져가더라고요. 허무하더라. <laughs> 어, 왜 안 되냐고 막 내가 뭐, 에이, 저기, 저기, 일일사에 전화해서 막 물어볼 때는, 아, 뭐 어쩌고 저쩌고 다 해봤냐고 그래서, 아, 다 해봤는데 안 된다고 막 꼬치꼬치 묻더니, 씨, 가져갈 때는 또 그냥, 그냥 회수해가. 아, 어이없어. 일어나, 얘들아, 일어나. 안 일어나네요.
두디야, 킹아 일어나봐. 보고 싶어. 방울님이 보고 싶대야. 아우, 일어나기 싫은데. 응. 흠, 어머머머머머, 눈이 하얘진다, 눈이 하얘진다. 어머머머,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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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아. 우리 킹이 무섭네. <laughs> 킹이 잘 자. 어, 킹이 안 돼, 안 돼. 어, 접신하면 안 돼. 무서워. 그치, 눈 무섭지? 아유, 무서워. 안 되겠어. 아유, 오늘은 글른 것 같아, 애들이. 킹이가 무서워. <laughs> 접신하면 무서워. 그리고 우리 킹이가 또 이게 뭐가 뭔가 하기 싫은 거라면은 엄청 애가 하기 싫다고 오르렁거려. 뭐 발톱 깎는 거 싫어하지. 뭐, 뭐 이제 눈곱에 껴가지고 눈곱 막 닦아주려 그러면 짜증 부리지. 어, 요 녀석 하기 싫은 거 할 때는 막 으르렁거려. 킹아, 접신 좀 하지 마. 요 녀석, 요 녀석. 킹이 접신하지 마. 무섭대. 킹이 일어났다. 안 일어나나 봐요. 글렀어. 에휴. 오늘 글렀다. 방종해야지 뭐. 오늘은 이렇게 인사를 했으니 내일은 놀 때. 내일 놀, 내일, 내일, 내일 또 하자. 응? 응. 내일 또 시간 있지 아니요? 응. 내일 또 하는겨. 응.
킹아. <laughs> 킹이 보고 싶은데, 그지? 킹이가. 얘네 또 놀고 있으면 또 정신없을겨. 음. 내일 만나요. 방울님 잘 자요. 우리 저기 누룽지님 또 저기 어디 갔나 보다. 내일 만나요. 내일 자지 마. 깨어 있어야 돼. 내일은 뛰어놀 때 내가 방송을 키도록 할게요. 어, 뛰어놀 때. 음. 두두두 잘 자. 밤에는 자야 된대. <laughs> 그럼 내일은 뛰어놀 때 만나요. 안녕. 네, 잘 자요. 좋은 꿈 꾸고요.